여기서 봄 되면은 제일 먼저 튤립이 나와서 참 이쁘게 피는데, 여기 그냥 꽈리 나무들이 그냥 이거 물나노만 목이 생겨. 꽈리 나무들이 어찌 많은지. 내가 빨갛게 익은 꽈리인데 다 뽑아낸다. 뽑아내고 나니까 여기 봄에 캐먹고 남은 달래가 또 이래 컸다. 달래는 봄에 한번, 이때쯤 한번, 두 번 캐먹을 수 있거든. 이봐, 그냥 잘잘한 거 씻으면은 하얀 거 잘잘한 거 나와. 그런 것도 갖다 캐 심어 놓고, 또 저 따듬다가 보면은, 아이고 요거는 이쁘네. 따듬다가 보면은 뭐 따듬기 싫은 거 잘잘한 거 그런 거 다 심어 놓고 막 했더니 걔네들이 자꾸 번져. 자꾸 번져 가지고 저 밑에 이거 밥 만들어 놓는데 그것도 새파랗게 올라와가 있더라고. 꽈리나무가 너무 번지 싸서 다 뽑아내 삐릴라고. 저도 잔뜩 뽑아놨다. 이래도 내년에 또 나온대. 이래 뽑아내도 또 나와. 옛날 어릴 때 꽈리 따가지고 꽈리 불던 생각이 나네. 전신의 꽈리나무다. 전신의 꽈리나무 뽑아가지고 이렇게 꽈리 이거는 다 따야지. 아니, 이 꽈리가 감기에 좋다 하면서 시장에서 팔더라고. 알맹이만 똑똑 따가지고 조그만한 그릇에 넣고, 그것도 한 10년 됐다. 10년 돼서 보니까 5,000원 달라 하대. 이거 어떻게 먹어요? 하니까 우리는 어릴 때 이 꽈리 안 먹었거든. 그 알맹이를 그냥 따서 먹으면은 감기도 안 걸리고 좋다 하더라고. 그래서 사놓고 어릴 때 안 먹어놓은 게 못 먹겠더라고. 작년에도 이걸 따가지고 말렸어. 요거 따면 알이 굉장히 굵어. 알이 굵은 걸 따서 말려놔 놓고 그냥 있다. 이거 한번 째보면은 알이 엄청 굵어. 우리 아들이 나는 삼각대 모가지가 똑 불라져서 내 삐질락 했는데 그거는 대는 버리지 말고 위에 것만 사서 바꿔 끼면 된다 하면서 오늘 도착할 끼라 하던데, 삼각대를 어떻게 찍다가 보면 내 얼굴이 찍히사서 그걸 해놓고 뭘 하다 보면 얼굴이 못생긴 얼굴이 찍히사서 내가 잘 안 올리는데, 그래도 없으니까 또 없으니까 필요하네. 아휴, 과꽃도 필라고 가정이 다 벌어졌네. 이 과꽃도 우리 집에는 하얀 거, 빨간 거, 보라색, 그리고 핑크색 세 가지가 있는데 하도 너무 많이 나와갖고 뽑아내 삐리는데 뽑아내 삐리고 남은 게 이렇다. 아따, 풀도 풀도. 이것도 작약인데 이것도 좀 비내 삐려야 되겠다. 달래 저거 안 캐먹고 놔놓으면 내년 보면 엄청 굵어져 또. 굵어져 가지고 많이. 이것도 워낙 많은 게네 잘 안 먹게 되더라고. 봄에 한번 캐가지고 달래장 해서 먹고 나면 잘 안 먹게 돼. 그러면 캐다가 그냥 우리 언니한테 돌나물이니 뭐니 이런 거 택배 보낼 때 같이 보내기도 하고. 작년에는 우리 며느리가 와가지고 좋다고 많이 캐가 갔다. 아이고, 아이고, 풀도 참말로 어찌 이래 많이 나오는지. 여기도 꽃 피고 진 거를 싹 뽑아내 삐리삐리고 잔디도 깎아버리고. 이거는 개나리를 이렇게 꺾어지 해놨다. 개나리도 제일 꺾어지가 잘 되는 게 구기자, 그 다음에 개나리, 그리고 그 모루나무도 꺾어지 해놓이 살더라고. 장미도 잘 되고. 뭐 진짜 이게 정성 들여 하시는 분들은 보면은 이 자르는 가위도 소독하고 이래가 하시던데 나는 그래 못하고 무조건 그냥 뚝뚝 잘라 가지고 꽂아놓고 살면 살고 죽으면 죽고 하고 하나 나누면 반은 살고 반은 죽고 하더라고. 아이고, 우리 아들이 씨 뿌려주고 간 이름을 몰라가지고 나는 깨꽃이라 한다. 꼭 깨꽃처럼 생겼어. 이 색깔이, 아이고, 이거는 무슨 벌이고, 벌이 그냥 크다한 게, 이거는 사람 쏘는 기가 안 쏘는 기가 이런 것들이 많이 날라와가 댕기 쌌네. 꽃에 앉아서 아따 많다 저런 벌들이.
<laughs> 요거 세 개가 열렸네. 이게 이러면 금방 또 이자삐다. 뭐 하면 이자삐리 사서 무화과. 비가 오고 해서 놓은 게 물도 얼마나 많이 쏟아지는지. 깨끗한 얘는 땅속에서 나오는 물이거든. 그래 놓은 게 물이 깨끗하. 아, 전 호박 심지도 않았는데 호박꽃이 크다 하는 피가 있네. 호박 씨가 어디 떨어졌다 졌었나. 호박이 그렇게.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아유 이쁘다, 색깔이 이뻐가지고 이쁘다 계속한데. 방울이는 뭐 한다고 저래 쫓아다녀서 뭘 잡아먹나. 니는 <laughs> 내가 밖에 나가면 야옹 그러면서 따라 나오고, 내가 밭에 나가면 야옹 하면서 밭에 따라 나와가 있고. 방울아 가자. 저 꽈리 따라가자. 아이고 너무 지저분하다 마당에. 장미는 내 동생 보고 좀 잘라줘라, 꽃 핀 거 몽우리 약간 진 거 잘라줘라 한 게는 확 쳐주디만은 여기서 새순이 나와가 꽃이 또 핀다. 넝쿨 장미. 아, 또 이게 무슨 벌인데 이래 큰 벌들이, 이걸 호박벌이라 카나. 저리 큰 벌들이 엄청 날라와갖고. 아이고, 꿀 따니라고 정신이 없다. 응? 아따, 수십 마리 되네. 수십 마리 돼. 어제 오후에 고추 따놓고 여기 청양이랑 섞였다. 말리면 한 10근은 나올 것 같아. 우리 먹을 거는 다 된다 그래도. 뭐 병 걸려 가지고 얇아진 것도 있고 이런 건 다 골라 버려야지. 응? 이쁜 것도 있고. 한 일반 고추는 한 200포기 되나 안 되나, 안 되는 것 같은데 어찌 심다 보니 청양을 많이 심어가지고. 아이고, 요런 청양은 그냥 따도 묻지도 안 하고 어찌 많이 달려가 있는지 한 바구니 딸락하면 한참 오래 걸린다. 또 내일부터 또 목요일까지 비가 온다 칸게네. 응.
한 30, 한 40근 좀 되나? 안 되나 모르겠다. 우리는 서른 거에만 먹으니까 남으면 막 우리 형제들 줘버리고 우리 애들도 줘야 되고 하니까 애들도 많이 안 먹더라고, 고춧가루는.